자, 97번을 보자. Z2라는 것은 Z1의 켤레 복소수를 친 다음에 1 플러스 i를 곱해라. Z2의 켤레 복소수를 친 다음 또 1 플러스 i를 곱해라. 뭐 이런 식으로 쭉쭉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Z100에 대해서 실수 부분은 뭐냐? 이렇게 물어봤네. 자, Z100이란 Z99라는 녀석을 켤레 복소수를 치고 1 플러스 i를 곱했을 거야. 그죠? 그럼 Z의 99란 Z98을 켤레 복소수를 치고 1 플러스 i를 곱한 걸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이 녀석은, 자, 요 녀석을 켤레 복소수를 쳐서 요 자리에 집어넣는다면 Z98 곱하기 1 빼기 i라고 얘도 켤레가 적용이 돼야 되고 1 플러스 i 이렇게 곱해져 있을 거라는 거죠. 그러면 이거는 Z98에다가 이 곱하면 2i가 두 번 할 때마다 20 곱해진다 이 말이 되겠지? 그러면 <clears throat> 쭉쭉쭉쭉쭉쭉 규칙을 반복하게 되면은 몇 개만 더 쓸까? 96에다가는 Z가 한 번 더, 2가 한 번 더 곱해지겠지. 그러면은 Z2에다가 뭐를 곱한 거야? 2에 49제곱 곱하면 되나? 2를 빼면 2가 한 개, 2를 두 번 빼면 요렇게 2가 된다는 것은 100에서 2를 49번 뺀 거잖아. 그래서 49제곱이 되겠지. 되죠? 자, 그 다음에 Z1, Z2를 구해보면은 Z1의 켤레 복소수인 1 빼기 2i라는 거에 대해서 1 플러스 i를, 어이구 안 보이노. 다시 1 빼기 2i라는 거에서 1 플러스 i를 곱하는 거니까 계산해주면 <clears throat> 그냥 노가다 전개할까요? 1 플러스 i 마이너스 2i 플러스 2가 될 거니까 3 빼기 i 꼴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녀석 자체가 3 빼기 i에다가 2의 49제곱을 곱한 거다. 됐나요? 그래서 실수 부분은 3 곱하기 2의 49제곱이 되겠지? 그래서 3번이다. 이 말이 되겠네요.